자, 백이 번 예제 보니까 제 몇 항인지 구하기 이랬죠. 등차 수열에서 마이너스 육은 제 몇 항이냐. 결국 뭘 구해야 돼? 일반항만 알면 끝나죠. 맞나요? 자, 일반항에서 에이엔이 A 플러스 엔 마이너스 일 D죠. 근데 여기서 보니까 등차 수열이라고 했으면 이 차가 똑같죠. 뭐 어떤 차로 할까? 여기서 얘 빼면 얼마야? 이분의 십오에서 구 빼니까 마이너스 얼마? 어, 얘가 이제 뭐예요? 공차 D죠. 첫 번째 항이 누구야? A가 구야 아니야? 여기다 그대로 대입하면 에이엔은 누구? 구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됐니? 요놈인데 요놈의 값이 얼마가 나올 때? 마이너스 육이 나올 때가 몇 번째? n의 값이 몇이야? 이거지. 전개하면 얼마가 돼요? 얘는 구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엔 플러스 얼마? 이분의 삼은 마이너스 육 이렇게 되죠? 자, 이를 다 곱해버리면 얼마? 열여덟 빼기 삼 엔 플러스 삼은 마이너스 십이. 됐니? 자, 이거 넘기면 어떻게 돼요? 마이너스 삼 엔은 얼마야? 뭐 이렇게 해석할까? 그냥 이십일에서 삼 엔을 뺐더니 마이너스 십이래. 그죠? 넘기고 넘기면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삼 엔은 얼마? 마이너스 삼십삼이죠? n이 누가 들어가야 돼? 열하나라고 하는 값이 들어가야 되죠. 됐어요? 그러면 결과적으로 n이 열하나니까 뭐야? 제 몇 항이야? 십일 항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죠. 어렵니? 그렇지 않죠. 결과적으로 함수값을 주고 그때 n의 값을 구해라 이거잖아. 이해돼 안 돼? 어, 결국 뭐만 구하면 돼? 일반항. 그래서 계속 일반항이 중요한 거야. 아시겠죠? 네. 자, 정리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. 정리하세요. 어쨌든.